하나님 소원이 나의 소원, 하나님 기쁨이 나의 기쁨 되게 하소서. 내 두 눈이 하나님의 원하시는 곳을 보고.
본문이 깁니다. 자, <clears throat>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신앙고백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히브리서 7장입니다. 드디어 궁금하지 멜기세덱 나옵니다. 자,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아브라함이 모든 것의 10분의 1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라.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이 사람이 얼마나 높은가를 생각해 보라. 또한 아브라함도 유향물 중 10분의 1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레위 아들들 가운데 제사장의 직분을 받은 자들은 율법을 따라 아브라함의 허리에서 난 자라도 자기 형제인 백성에게 10분의 1을 취하라는 명령을 받았으나
레위 족보에 들지 아니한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에게서 10분의 1을 취하고 약속을 받은 그를 위하여 복을 빌었나니.
논란의 여지 없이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서 축복을 받느니라.
또 여기는 죽은 자들이 10분의 1을 받으나 저기는 산다고 증거를 얻은 자가 받았느니라.
또한 10분의 1을 받는 레위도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10분의 1을 바쳤다고 할 수 있나니
이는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날 때에 레위는 이미 자기 조상의 허리에 있었음이라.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백성이 그 아래서 율법을 받았으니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따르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냐?
제사직분이 바꾸어졌은즉 율법도 반드시 바꾸어지리니.
이것은 한 사람도 제단일을 받들지 않는 다른 지파에 속한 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라.
우리 주께서는 유다로부터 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이 지파에는 모세가 제사장들에 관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없고.
멜기세덱과 같은 별다른 제사장이 일어난 것을 보니 더욱 분명하도다.
그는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으되
증언하기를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전에 있던 계명은 연약하고 무익하므로 폐하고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하게 못할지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니라.
또 예수께서 제사장이 되신 것은 맹세 없이 된 것이 아니니
그들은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으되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이로 말미암아 맹세로 되신 것이라. 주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시리니 내가 영원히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제사장 된 그들의 수효가 많은 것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있지 못함이로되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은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해 간구하심이라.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계시니라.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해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아멘.
네.
저기 저 창문 좀 열어주실래요? Yes. 자, 됐습니다. 자, 오늘 이제 7장에 이제 말씀하시는 건 뭐겠습니까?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히브리서 4장에 보다 보니까 뭐가 나옵니까? 우리의 큰 대제사장이 계시다. 왜? 그분은 우리의 연약함을 돕지 못하는 분이 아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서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지니라. 그러면서 대제사장 얘기를 합니다. 그죠? 제사장들이 있고 대제사장이 있고 그보다 더 큰 대제사장, Great High Priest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 대제사장이 우리 백성의 죄를 용서하면 용서되는 거 아니냐? 그죠? 근데 그게 이제 전부 다 아론의 반차를 따라서 아론의 후손들이 그 제사직분을 했잖아요. 그죠? 그런데 아론의 제사장과 그 멜기세덱을 왜 비교합니까?
그러면서 이제 그 멜기세덱 궁금하지? 네가 지금 얘기도 모른다. <laughs> 그러면 얘기하면서 이제 지금 드디어 7장에 이제 멜기세덱이 누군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멜기세덱은 도대체 누구냐? 그죠? 멜이라고 하는 말은 그 멜레크라고 할 때 주로 그 왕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멜기세덱, 그래서 왕적 권세를 가진 자입니다. 왕적 권세를 가진 누굽니까? 살렘 왕이다. 평강의 왕이다. 의의 왕이다. 이 단어는 어디에 나옵니까? 아들 낳으리니 그 이름은 임마누엘. 그죠? 7장 14절, 9장 6절에 이사야서 9장 6절은 뭐라고 말합니까? 그 이름은 기묘자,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신 아버지, 평강의 왕이라. 누구 이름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죠. 그죠? 그래서 멜기세덱이 누구냐? 그냥 얘기합니다. 처녀가 태어난 아들이다. 그죠? 그는 평강의 왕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누구냐? 왕이 어떤 왕이냐? 의의 왕, 살렘 왕, 평강의 왕. 그죠? 사단을 꺾은 왕. 이겁니다. 그래서 진짜 사도 바울은요, 그리스도 중심적으로 딱 보기 시작해요. 나는 사울 왕족인 줄 알았어. 그런 게 필요하지 않아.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는 그분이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우리 내가 육신적인 거 자랑했는데 그게 아니라 영적인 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아야 되는구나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는 누구냐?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뭐 상상도 못하는 부분들을 쫙 표현하기 시작하면 사람들이 지나가는 얘기인데 그 지나가는 얘기를 딱 붙잡고 이게 성경의 핵심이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성경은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야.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아니 하나님 아들이라면서요. 그럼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잖아요. 아버지도 없고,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자신이다 이 말입니다. 어머니도 없고, 근데 왜 하나님의 어머니 만듭니까? 그죠? 데오토코스 만들어가지고 난리를 치거든요. 예수 그리스도가 그래서 막 이게 안드로포토코스다. 그 인간의 어머니다. 사람으로 오신 분, 참 사람, 참 하나님인데 사람들이 이제 뭐라 하냐. 하나님, 예수가 하나님이니까 하나님의 어머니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데오토코스라는 걸 받아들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이제 인간의 어머니, 안드로포토코스다 얘기를 합니다. 네, 이렇게 이제 이런 논쟁들 속에 이제 데오토코스를 이제 주장을 하면서 예수는 누구냐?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어머니다. 마리아다. 이런 개소리를 <laughs> 하는 거죠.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다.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그런 고아란 말입니까? 그 말이 아니야. 하나님이시다 이 말입니다. 창조이시다 이 말입니다.
생명의 끝도 없어. 그는 영원하신 존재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제사장은 죄를 용서하시는 분이 항상 계시니라. 제사 제도가 바뀌면 죽을 놈을 저 도피성에 숨겼다가 그 제사장이 죽으면 이제 나올 수 있어. 그분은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그 안에 들어오면 도피성 안에 들어온 자가 된다. 그 안에서는 자유하다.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다. 이런 이제 얘기들을 계속 하고 있는 거죠. 그 멜기세덱이 얼마나 높으냐? 너네 조상 아브라함, 이스라엘의 조상 아브라함이 그에게 11조를 바쳤다. 그죠? 그래서 야 11조 받던 그 제사장들 얼마나 높았냐, 그지? 백성들의 막 그 11조 바치고 또 제사장들은 또 대제사장이 11조를 바치고 이렇게 했었는데 그 대제사장보다도 더 높은 분이다. 조상의 아브라함. 이 지금 그 대제사장 제도는 언제 나와서? 아론에게서부터, 모세 아론 시대부터 출애굽할 때 성막에서 나온 그 제사 제도인데, 그러면 멜기세덱이 먼저예요? 그 아론의 제사장들이 먼저예요? 그럼 멜기세덱하고 이 아론하고는 비교할 거리가 없잖아요. 그 왜 비교합니까? 왜 비교를 합니까? 이게 뭔 질문하는지도 모르겠지. 이 지금 여기 지금 성경에 말하는 건 뭘 말하냐? 아론의 반차를 따른 제사장이 아니라 우리 주께서는 유다를 통해서 나타난 것이 분명하다 얘기를 합니다. 그게 뭐냐? 다윗의 시편 110편 1절 4절입니다. 110편 1절 뭐라 그랬습니까? 그것은 예수님이 인용한 말이에요. 근데 야, 메시아가 누구냐? 그랬더니 다윗의 후손 아닙니까? 그래? 그럼 다윗이 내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라고 말했는데, 그지? 사단이 네 발등상 데까지, 원수가 네 발등상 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았으라 그랬는데, 그러면 다윗의 후손이겠느냐? 다윗의 주지. 근데 이별 막았던 얘기입니다. 그래 예수가 누구냐? 그지? 왕이시다. 사단의 머리를 꺾는 왕이시다. 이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시편 110편 4절에는 뭐냐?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영원한 제사장이다 얘기를 합니다. 다윗은 누구냐? 그리스도의 선지자다. 그리스도의 그 자신의 직분과 모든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사람이에요. 그의 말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누군지를 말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내가 왕 같은 제사장이다. 네, 하나님이 내가 너를 낳았다. 다윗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죠? 그리스도를 말하면서 그 기름 부음이 네 속에 있어. 그죠? 어떤 적도 너를 꺾을 수 없다 라고 하는 걸 생을 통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영원한 성전을 짓는 준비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멜기세덱이 누구냐? 그리스도야.
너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앞에 십일조를 드리는 자야. 그죠? 아론의 반차를 따르는 그 인간 제사장이 아니야. 전혀 다른 제사 직분을 드디어 다윗이 보게 된 거예요. 이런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멜기세덱 그는 우리의 주는 유다로부터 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겠느냐. 언제요? 원래 멜기세덱은 있었고 아론이 있었잖아요. 근데 다윗 때 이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을 세운다라는 거예요. 왕 같은 제사장을 세운다. 이 말입니다. 다윗을 통해서 보여준 거예요. 헷갈리죠? 예. <laughs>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계속 모세 이후로 성전에서 그 성막에서 아론의 반차를 따른 제사장들을 세워서 그걸 따라서 이제 백성의 죄를 위해서 항상 그 제사를 드려야 되는 그런 제사 직분을 왔는데, 불완전한 제사 직분을 따라왔는데, 다윗 시대에 성전을 지으면서 완전한 왕 같은 제사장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에서 그리스도로 완전히 끝난다. 사람들이 이걸 자꾸 이제 놓치는 거죠. 자꾸 제사 드리면서 제사 제도를 중요하고 아니다 이거지. 그리스도의 비밀 속에 언약 속에 들어가는 것이다. 여러분들이 그리스도를 정말 아는 순간부터 종교에서 빠져나온다. 그리스도를 아는 순간부터 우리의 노력에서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 그리스도가 끝이구나. 어제 메시지가 뭡니까? 언약의 완전성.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어제 목사님 저녁 메시지, 그지? 언약의 완전성. 이걸 후대에게 전달해야 되는 거예요. 언약의 완전성을 모르니까 삶을 살면 시달리는 거예요. 여러분 확실하게 됩니다. 그래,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다 끝난 것이다. 그 안에 영세 좀 작정되게 내게 예수를 아는 눈이 열리는 시간이에요. 그죠? 그때 알고 나니까 뭐가 됩니까? 죄는 끝났고 사단의 권세 꺾였고 지금 내 안에 성령이 들어오셔 새로운 인생이 시작됐고, 그죠? 그 삶은 완전하게 하나님이 준비 다 해놓으신 것이다. 이게 그리스도라는 순간 과거, 현재, 미래가 동시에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완전한 자유, 완전한 권세, 완전한 삶을 하나님이 완전하게 준비해 놓으신 것이다. 내 노력과 내 능력이 사실 필요한 게 아니다. 우리의 답은 하나뿐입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성령의 인도를 받는 거예요. 그러면 현장은 정복되게 돼 있다. 그러니 여러분의 막 금식 기도와 막 노력과 막 별 의미가 없다. 그것은 순종하겠다는 표시일 뿐이지 우리가 해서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진짜 완전히 작정해놓고 우리 기도할 제목, 시간표를 주시는 거지. 우리가 했기 때문에 아니에요. 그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을 주신 것이다. 완전히 생각 근본적인 게 다 바뀌어. 완전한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 삶은 뭐 잘 살았다 못 살았다 그런 게 아니에요. 아, 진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고 살았구나. 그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알면 어떻게 된다? 완전한 사명의 여정이 되어진다. 나만 해야 될 것, 내가 가야 될 길이 나오기 시작한다. 다윗은 계속적으로 그가 하루에 7번씩 기도하고 무시로 기도하면서 아, 그리스도의 능력을 알기 시작합니다. 연약한 것 같은데 망할 수 없는 존재다. 그죠? 쫓기는 것 같은데 가장 평안함이 주어지기 시작합니다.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신다. 그죠? 나를 푸른 초장으로 이끄신다. 그죠? 쉴 만한 나를 부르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인생 속에 진짜 참된 평안 안식이 있어야 됩니다. 그죠? 어거지로 막 하나님 날 살려주세요 하는 간구의 기도, 비참한 기도가 아니라 사실은 완전한 그리스도의 안에 있는 절대 평안의 기도. 할렐루야. 문제 아니다. 주님은 살아계신다. 성령으로 역사하신다. 그죠? 지금은 집중 기도할 시간표다. 능력을 체험할 시간표다. 생각이 바뀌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이 완전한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이다. 이것을 우리가 확인하고 있어야 됩니다. 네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얘기했다. <coughs> 그래서 이런 진짜 응답을 누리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왜 그런 멜기세덱 얘기를 합니까? 예수께서 20절입니다. 예수께서 제사장이 되신 것은 맹세 없이 된 것이 아니니 그들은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으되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이로 말미암아 맹세로 되신 것이라. 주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시리라. 내가 영원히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제사장의 수요가 많은 것은 그들이 죽기 때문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항상 있지 못하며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부터 갈리지 아니하니라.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은 온전히 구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 위해 간구하심이라. 여러분, 이게 이제 핵심입니다. 그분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시다. 그죠? 그분은 우리의 기도를 항상 들으실 수가 있다. 그분은 인간으로 오셔서 우리가 당할 모든 고난을 다 당하셨기 때문에 여러분의 어떤 것도 하나님이니까 이런 거 당해 보셨어요? 다 당해봤다 임마. <laughs> 그래서 우리의 연약함을 모르는 분이야. 체혈하실 수 있는 분이다. 그래, 내가 너를 안다. 여러분, 이게 모든 것의 답이에요. 하나님 이제 너무 힘들어요. 알아 임마. 다 당해봤어. 응? 그래, 내가 네가 승리하는 법을 가르쳐줄게. 나를 따라와.
하나님과 우리와 전혀 다른 분이 아니라 우리 인간의 수준, 이런 거 당해보셨어요? 당해봤다니까. 너 내가 당해본 거 당해봤어? 너 죽어봤어? 아직 안 죽었잖아. <laughs> 그죠? 내가 너희 당할 모든 저주와 고통을 내가 다 당하고 다 끝냈어. 하나님이신 내가 끝냈어. 내가 너보다 먼저 알아 임마. 여러분, 이게 상담의 사실 키입니다. 그죠? 너 힘든 거 내가 다 안다니까. 거기서 빠져나온 길 가르쳐줄게. 나와. 여러분, 그런 분이 여러분 손을 잡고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나만 힘들다고 핑계댈 문제가 하나님이 다 아신다니까. 사람은 모르지만 하나님은 아세요. 그분이 우리 길을 이끌어 가세요. 여러분, 승리하는 삶이 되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기도하고 걷는 발걸음은 무너질 수 없습니다. 망할 수가 없습니다. 그죠? 우리를 파괴시키고 무력하게 만드는 흑암 권세가 깨지게 되어 있습니다. 죽으면 이제 끝났지? <laughs> 살아났지롱. <laughs> 이게 사단의 완전 대가리 깨는 방법이에요. 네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을 내가 무력하게 만들 거야. 그죠? 이러면 망할 것이 아니에요. 그게 하나님의 능력으로는 시간표가 되어진다. 여러분, 그리스도를 제대로 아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 안에 사실 다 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받을 저주 다 끝내버렸다. 그분이 살아나시고 지금도 영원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 그죠? 여러분들에게 그 권세로 지금도 성령이 우리 안에 살아 계신다. 여러분, 당당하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건 기도하면 응답 받을라나. 걱정하지 마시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건 이런 너무 큰데 이것도 응답 받을라나. 걱정 마시고 기도하시면 3,000 선교사를 파송하도록 기도하시라. 그게 마가다락방의 시작이다. 돈도 없는 것들이 거짓대들이 모여가지고 120명이 모여서 했는데 어떻게 외국인 3,000 선교사를 파송? 지 돈으로 지가 가는 거야. 지가 헌금 내고 간다니까. 우리의 생각 사고를 완전 뒤집어야 돼요. 우리가 3,000 선교사 어떻게 파송합니까? 그러니까 유 목사님 얘기하는 거야. 저 온누리교회 사랑의교회 어떻게 하느냐. 변호사들 부인을 전도사로 파송하는 거야. 지가 지 돈 내고 지가 움직여. 우리가 무슨 50만 원, 100만 원 그런 돈이 필요하지 않아. 그냥 전도사 직분만 줘버리면 알아서 뛰고 사람도 안 연결하고 지들이 알아서 다 스케줄 잡고 사고 수준을 바꿔버려야 돼. 우리 전도사 돈 주고 하는 전도사 아니야, 그지? 전문 직종 전도사를 파송해. 그들은 헌금하면서 뛰는 사람들. 그죠? 장로 직분 주는데 뭐합니까? 지역 살리는 사람들이야, 그냥. 이 지역은 내가 담당한다. 신천지 만나니까 뭐라 그러냐.
아니, 분명히 신천지인데 집사, 권사 이런 말을 안 써. 뭐 원장님, HWP 소장님, 자기 그 안에 뭐 총무, 뭐 다 이런 식으로 그렇게 다 돼버리니까 이 사람이 집사다, 권사다 이러면 그냥 교회 직분으로 생각할 텐데 이 사람들 소장님 막 이러니까 똑같은 집사인데 완전 밖에서 볼 때는 레벨이 다른 거예요. 야, 대단한 전략들이다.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레벨을 바꿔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 될 생각들을 바꿀 필요 있다. 그죠? 우리 밖에서 나를 교장님 부르면 학교 교장님인 거. 나 교회 학교 교장이에요. 맞죠? 학교 교장은 당당하게 만나는 거예요. 그죠? 어떤 거냐? 니네 학교에서 가르칠 수 없는 걸 가르치는 거야. 그지? 우리의 모든 이런 조직들과 시스템을 생각해 볼 필요들이 있어요. 그죠? 싹 바꿔버려야 돼요. 직함. 굉장히 <laughs> 다르잖아. 그죠? 오늘 신집사, 신학원 가서 교수라고 일부러 명함을 바꾸도록. 애들이 다르게 부르도록. 너네는 홀리아워 대학에 지금 입학한 대학생이야. 너네 지금 그 중고등학생인데 홀리아워 대학에 입학한 대학생이라니까. 완전히 다른. 그러면 이제 교수가 되는 거야. <laughs> 그죠? 선생님이 아니야. 교수야. 이렇게 딱 직함이 달라지면 어떻게 되냐? 대우도 달라져요. 여러분들의 가진 이 직임을 바꾸셔야 돼요. 그죠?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사람 살리는 전도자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는 영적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이다. 그죠? 의사가 고칠 수 없는 병을 고치는 영적 의사예요. 그죠? 육신적인 의사들이 전혀 해결할 수 없는 그 부분을 치유하는 완전히 영적인 의사들이다. 알겠습니까? 이 비밀들을 가져가야 됩니다. 아무도 왜 부자가 되고 망하는지 모르는 그 망하지 않도록 바꾸는 완전한 컨설팅하는 사람들이에요. 그죠? 여러분 승리하는 삶이 되길 바랍니다. 정치가가 왜 나라가 망하는지 모른다니까 뛰어난 지식을 가지고 왜 망하는지 그걸 말할 수 있는 왕들을 만나서 컨설팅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그 응답을 누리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그 그리스도께서 누구시냐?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고 그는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이러한 대제사장은 26절이죠. 우리에게 합당하니. 할렐루야. 이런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합당하다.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시니라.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해 항상 날마다 제사 드린 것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습니다. 할렐루야. 아시면 그리스도의 비밀이 지금 당장 여러분에게 이루어집니다. 그분이 자기 피로 우리 죄에서 끝내신 것이다. 적용되는 순간 저주가 떠납니다. 사단이 떠나버려요. 질병이 떠나버려요. 흑암성이 떠나버리기 시작해요. 그리스도께서 그 피로 우리를 완전히 씻으셨구나. 저주장에서 완전히 해결했구나. 단번에 끝내는 것이다. 믿음이 적용되는 순간 단번에 끝나요. 수십 년간 종교에서 오늘 믿어지는 순간 단번에 끝납니다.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 위대한 대제사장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 모든 우리의 기도를 다 들어주실 수 있다. 우리의 아픔을 다 아신다. 그분께서는 완전한 하나님 자신이시다. 우리의 기도에 어떤 것도 응답하실 수 있다. 여러분, 당당하게 기도하셔서 새 인생을 창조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을 주시려고 하는데 왜 우리가 아무것도 못하는 무능한 인간으로 스스로 자처하며 살아갑니까? 그죠? 생각의 틀을 바꿔라. 어제도 말한 것처럼 치유 대상자들을 만나다 보니까 생각이 계속 치유에 묶이는 거예요. 아닙니다. 서밋으로 가야 돼요. 알겠습니까? 237 세계를 살려내야 돼요. 우린 지금 막 1,000원, 10,000원 우습게 생각하지만 10,000원 가지고 한 달을 사는 사람들이 세상에 깔려있어. 그들 중에 위대한 학자가 될 사람도 있고 세계를 움직일 정치가도 있고 그 나라는 그 나라 대통령의 수준이란 말이에요. 그죠? 그 나라를 움직일 왕 같은 사람들이 쫙 깔려 있어요. 이들을 10,000원 가지고 살려내버려야 돼. 그지? 미리 살려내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뭐 선교에서 뭐 가가지고 아니에요. 그죠? 후원하고 바꾸고 괜찮으면 불러드리고, 그죠? 완전히 새로운 세계를 보기 위해서 파송해버리는 거예요. 완전히 우리는 다른 선교를 할 수 있는, 서밋 선교를 할 수 있는 눈들이 열려져야 됩니다. 그죠? 가족 삼기 운동 교단에서 지금 진행합니다. 어떤 데는 뭐 10,000원짜리도 있고 30,000원짜리도 있고 어떤 데는 뭐 유럽 같은 데는 100만 원짜리도 있고 하지만 그런 것들을 통해서 교단에서 여러 가지로 준비를 합니다. 세계 가족 삼기 운동을 하는 나라, 교단 없습니다. 세계 선교를 어떻게 사실적으로 해라. 완전 5천 종족까지 파고 들어갈 수 있도록 준비를 해라. 한국에서 뭐 안 듣는다. 파키스탄 뭐 그냥 뭐 2단이고 3단이 없어요. 무조건 갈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안 가는 게 문제지. 가면 됩니다. 지금 가서 모든 대학도 완전 다민족으로 바꿔라. 왜 그러냐? 한국 사람 안 듣지만 외국 사람들은 인사만 해도 좋아해요. 밥만 사줘도 좋아해요. 무조건 파고들어 복음 증거해라. 정확한 복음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세계는 재앙 속에 있는 겁니다. 맞습니까? 유대 나라만 잘 사는 게 문제야. 세계를 살려내버려라. 그지? 우리의 모든 눈, 마음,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아이고 외국인 좀 겁나더라고요. <laughs> 애들이 지금 그러고 있거든. 싹 바꿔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렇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세계복음화를 명령하신 것이다. 2000년 전에 말씀하셨는데 아직 우리와는 아직 관계가 없어.
여러분, 말씀은 지금도 동일하게 우리에게 들려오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세계를 보는 눈을 열어 주옵소서. 우리 옆에 있는 아무도 치유할 수 없는 이 사람을 치유할 수 있는 영적 치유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적인 눈이 열려지게 하시고 이 후대들이 미래를 살리는 미래 선교사로 파송되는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우리에게 오늘도 확증되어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열심과 우리의 종교로 살았던 모든 것을 벗어버리고 말씀이 우리 안에, 성령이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확실한 인도받는 삶이 되게 도우셔서 우리의 영안이 미래를 통하여 보여지게 되는 놀라운 영안이 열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의 우리가 정복해야 될 땅들을 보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가 살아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 237 5천 종족을 살리며 모든 영혼을 치유하고 정말 후대들을 서밋으로 세우는 이 일들에 집중하기를 소원하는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 머리 위에, 그들의 모든 삶의 현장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